에?
장난감 사려면 돈이 있어야 하는데.
응. 그거 누구 돈인데요?
이거 내, 나 돈이야.
그거 아빠 지갑 같은데요?
아까 지각 안 하고 근데요?
그거 아빠 거 지갑 같은데요?
지각 안 할 건데.
그걸로 뭐 살려고요?
그걸로
이걸로 뭐 살려고요?
이걸로
네.
옷을 타라고 되는 거야.
콩콩 장난감 엄마가 택배로 주문했대요.
나, 내, 나도 주문했어.
어디 가서 살려고요?
나 전복 타라고.
전복 산다고요?
나는, 나 장난감 타라고 하는 거야.
네. 네. 어디 가서 살려고요?
나 마트에 가자고.
마트에 가서 장난감 산다고요?
마트에 가서, 나, 나, 나 돈이 있어야 마트에 갈 수 있어.
네. 응. 돈 있어야지 마트에 갈 수 있다고요?
네. 응.
콩콩이 혼자 갈 수 있겠어요?
네.
마트에요?
네.
혼자 가서 장난감 사올 수 있겠어요?
네.
안 돼요.
이게
위험해요. 엄마랑 아빠랑 같이 가요.
엄마랑 아빠랑 조금은 누가 나가간다?
응. 그렇지. 혼자 가면 안 되지?
아빠, 돈 있어야
응. 응.
가야겠어. 돈이 없어야 갈 수 없어.
돈이 없으면 갈 수 없어?
응.
돈 있어야지 갈 수 있어?
응.
이제 돈 만지면 더러운데 손 씻어야겠다.
아빠, 이게 넣었어?
응. 응, 거기 넣어놔.
이건 애 안, 애, 애 안 해.
왜 안 들어가지?
애, 애 안 들어.
아빠가 도와줄게.
빨리 식하자, 뭐하냐? 어?